아씨, 짜증나게 만드네. 저기야!
네, 과장님.
아씨, 야, 너 일로 와봐.
저요?
너 말고 또 누가 있냐?
알겠습니다. 됐어요.
야, 너는 취급단체가 없는데 이 바보야. 다시 결제 올려.
나는 석양이
이 아메바 같은 게, 이식수주의 초딩 같은 게, 야, 어떻게 너 같은 게 시험 보고 들어왔냐?
과장.
아, 취한다.
아씨, 또 과장이네.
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오일이니? 아, 너 지금 어디냐?
네, 지금 사무실에 있습니다, 과장님.
그래, 사무실이야? 나 인계동인데, 야, 네가 나 좀 태우고 가라, 집에 좀.
제가요? 지금요? 정말요?
자나깨나 갑질 조심, 우리 학교 모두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요. 죄송해요, 선배님.
아, 그만해, 그만해.
잘할게요, 선배님.